따라하고 있어.
너만 생각하면 웃음만 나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나 때문에 행복했으면 좋겠어. 아, 자다가 일어나서 그래?
실수인 것 같은데 잘못한 것 같아.
아니, 자다가 일어났으면 이럴 수도 있는 거지.
다른 노래 틀어주세요.
왜 꼭 울었어?
빈정 상했어요. 다른 노래 틀어주세요.
새로운 취미가 생겨 그게 다야.
이번에 식은 땀은 이마에 Oh drops the bubble.
긴장은 내 스타일이 아닌데 말야.
왠지 몰라 네 옆에만 서면 작아져 like a big girl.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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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큰일이. 마세요.
베이비 베이비.
마세요!
아,
노래 그만 부르세요.
왜요? 이거 딱 좋은데 분위기.
난 로사.
와.
아, 잘하네.
아무튼 아 오늘 굉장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아직 안 끝났어요. 왜 일어나요?
네? 제 맘이에요.
알았어요?
주세요!
네?
식은땀.
자, 제가 <laughs> 귀여운 거 보여드릴게요.
이게요?
이게 귀여워요? 어, 징그러운데.
정말 귀여운 거 한 번도 못 봤네.
귀여운 거 다 죽었다, 형 때문에.
식은 땀은 이마에 Oh drops the bubble.
긴장은 내 스타일이 아닌데 말야.
긴장은 내 스타일이 아닌데 말야.
왠지 몰라 네 앞에 너 삐삐.
저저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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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이거 멋있는 거 아니에요? 왜 웃어요?
나나나나나나나. 이거 뭐 가사 뭐야? 여러분, 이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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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앨범에서 무슨 곡이 제일 좋아요?
아,
아니, 타이틀곡 빼고.
저는 수록곡 중에서
Blossom 앨범 이름이고. Inst가 Blossom이에요? 인트로지.
그 근데 이번 이번 곡은 솔직히 다 좋은 것 같아요.
Inst.
그죠? 어때요?
어, 네 맞아요. 좋아요.
긴장은 내 스타일이 아닌데 말야.
저번 곡은 다 좋죠.
언제나 좋았지만 네, 언제나 좋았지만 이번 곡은 더 좋은 것 같네요.
네. 맞아요.
뭐라고 했어요?
네, 언제나 좋았지만 이번 곡은 더 좋은 것 같네요.
난 로사!
난 로이!
난 야옹이다.
맞아요. 아, 여기, 여기까지 하면 안 되는 것 같은데. 나 사절까지 해버렸네.
이게 이게 뭐가 귀여운 거야 도대체?
몰라. 여기 우추버트 있다, 우추버트.
이왕이면 또또가스로 해줬으면
우쭈보.
아, 알겠습니다.
좋겠어요. 네, 오늘 보라색이니까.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아무튼 오늘 첫 번째 팬싸가 이렇게 끝이 났네요.
맞아요. 맞아요. 영어로 피니시라고 해요.
네.
일본어로?
오아리.
오! 중국어로?
네.
아, 알겠.
중국어로 뭐예요? 중국 여러분, 팬, 여러분들?
중국 여러분,
에?
제쇼!
제슈.
제,
맞아요? 어.
맞대요.
자,
네.
창피함은 나의 몫인가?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네,
네.
어, 저희 이제 오늘 뮤직뱅크 했고 이제 내일 음악중심 그리고 내일 모레 어, 인기가요까지 아주 강행군이 남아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체력 괜찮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기 힘드시죠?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알람 잘 맞춰야 돼요.
네.
그리고 제가 최근에 본 글이 있는데 그 아침에 일어날 때 굉장히 어떻게 일어날지 상상을 하면서 자면은 그 다음날 일어났을 때 굉장히 기분 좋게 일어난다고 합니다.
와, 어디서 그렇게 그런 거를.
네.
여러분, 그 뭐지? 대게 아시죠? 대게.
그만 우려 먹으세요, 진짜.
대게가 왜 대게인 줄 알아요?
네?
네, 아니에요.
뭐예요?
대게의 다리가 길게 대나무처럼 뻗어 있어서 대게예요.
네.
진짜로.
진짜로. 근데 별로 안 신기해요.
네.
그리고 또 뭐지?
근데, 근데, 어, 근데, 네. 아, 네, 아, 예. <laughs> 여기까지.
근데 죄송한데 티엠아이가 뭐예요?
Too much information.
오! 나 늙었냐?
이걸 이제 알았어요? 아니 근데 too much information은 당연한 거 아닌가? 상호 몰라요?
상호 몰라?
상호 몰라요? 상호는 약간 순수 창원남이기 때문에 약간 한국, 한국어를 사랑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그럼 에스에스아이는 뭐게요? 아, 맞아요?
오! 오!
에스에스아이 그저 그냥 그
제이에스비 제이제이는 뭐게? 아,
장세빈 짱짱맨!
장세빈. 오, 장세빈 장조빈
장세빈 잘
잘생긴
아, 존잘.
생김?
정, 정잘탱 정잘탱.
아이고, 그래, 너 존잘이다.
아유, 그렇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그러면 그러면 씨에스에이치 씨에스에이치는 뭘까요?
최성혁, 최...
최성혁 초상호. 아, 죄송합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 어, 근데 맞잖아요. 근데 근데 씨에스에이치 씨에스에이치 씨에스에이치는 뭘까요? 오.
오!
오. 자, 그러면 자, 그럼 퀴즈쇼는 여기까지 하고요.
똑똑해.
네, 좀 마무리 좀 마무리 좀
네, 아, 마,
갑자기 분위기가.
부탁드릴게요.
네, 마무리 좀 할게요.
네.
네, 그렇습니다.
갑분싸. 오.
오, 저희 유행어예요, 유행어.
저희 유행어예요.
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저희끼리 재밌었죠?
네, 오랜만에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서 팬사인회 하고 되게 좋고요. 어, 이번 활동 같이 열심히 함께 즐기면서 활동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저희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맞아요.
내일도 만납시다.
네, 내일도 우리 이 음악 중심이 있으니까 네,
네, 내일 잘 일어나셔서 새벽에.
네.
네.
내일 만날 사람 손! 안 드는 사람들 많아.
안 듣는 사람은 뭐야? 안 듣는 사람.
네.
약속이 있나?
긴장은 내 스타일이 아닌데 말야.
아닌데 말야.
후.
왠지 몰라 너 앞에만 서면 작아져 like a big girl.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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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뭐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네.
아, 나도 하고 싶었는데 랩.
내 파트밖에 몰라.
너무 티나지 않게.
헐어 헐어 헐어.
아, 랩 한 번 해도 돼요?
야야 그래 그래 같이 있으면은 딴 곳에 경계 난또
부르.
부르기만 해도 계속 부릉 부릉 부릉.
네, 그렇습니다.
그만해라, 그만해.
그만하자. <laughs> 네, 여러분들 오늘 푹 쉬시고 우리 내일 건강한 모습으로, 활기찬 모습으로 만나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네, 그럼 지금까지 하이드 슈퍼 스누퍼였습니다.
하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봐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안녕.
수고했어요.
안녕.
안녕, 안녕.
갈게요.
조심히, 조심히 가요.
어.
알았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Say ho! 안녕히 계세요.
아, 꼬랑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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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랑지.
안녕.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
여러분 내일 봐요.
조심히 가. 내일 봐.